오늘은 알트코인 시장에서 단연 주목받고 있는 솔라나, ticker명 솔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급등락을 반복하는 변동성 높은 시장 상황 속에서 솔라나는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현재 투자자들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솔라나의 가격은 24만 9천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금일 고가는 24만 9,800원, 저가는 24만 5,900원으로 일중 비교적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며 단기 조정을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24시간 거래량은 34만 3천, 거래대금은 약 846억에 달하고 있으며 업비트를 포함한 코인베이스, 비트파이넥스, 크라켄 등에서도 유사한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3월부터 이어진 하락세가 6월 중순을 기점으로 바닥을 다지고 완만한 상승 추세로 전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7월 말엔 한 차례 강한 급등이 있었고요. 현재는 단기 고점 이후 자연스러운 눌림목 구간에 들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이후 조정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이 구간은 중기적 재매수 포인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솔라나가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생태계의 성장성과 실제 사용 사례의 증가입니다. 블록체인 성능 측면에서 솔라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입니다. Proof of History, 즉 역사 증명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는 이더리움 대비 수수료가 낮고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강점을 기반으로 최근 솔라나 생태계에서는 다양한 디앱, NFT, DeFi 프로젝트들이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솔라나 기반 NFT 플랫폼인 매직 에덴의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관련 프로젝트들의 유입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네트워크 사용량과 transaction 수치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솔 토큰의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핵심 이슈는 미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가 솔라나 현물 ETF 승인을 위해 공식적으로 SEC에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히 알트코인 ETF 논의의 시작이 아니라 솔라나가 이더리움 이후 기관 투자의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 ETF가 승인된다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기관 자금이 솔라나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호재들에도 불구하고 솔라나에 대한 우려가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닙니다. 과거 네트워크가 다운되는 사고가 여러 차례 발생했으며 이는 블록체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신뢰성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또한 솔라나 재단이 상당한 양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시장에서는 잠재적 매도 압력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요소와 부정적인 리스크가 혼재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기술적 지표상 상승 추세의 중단 신호는 아직 없습니다. RSI나 MACD와 같은 oscillator 지표들 역시 과매수보다는 건강한 조정 구간을 가리키고 있죠. 24만 원 부근의 지지선이 단단히 유지된다면 재차 26만 원 이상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해당 지지를 이탈할 경우엔 22만 원 초반까지의 하락도 여두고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합니다. 솔라나의 기술적 잠재력, 생태계 확장성, 그리고 기관 투자 유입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다수의 글로벌 분석 기관들은 향후 1년 내 솔라나 가격이 다시 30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이더리움과 함께 smart contract 시장을 양분할 수 있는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다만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시장 변동성이 큰 만큼 철저한 분할 매수 전략과 손절 기준 설정이 필수적이며 맹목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명확한 지지선에서의 진입이 바람직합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언제 들어가야 할지 정말 고민 많으시죠. 급등 코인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코인을 언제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매일 당일 급등 코인을 분석하고 그걸 바탕으로 실시간 타점 공유를 통해 단타 매매로 단기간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은 단순히 장기 보유만으로는 수익을 내기 힘듭니다. 기회는 짧고 움직임은 빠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정보력, 그리고 실시간 분석을 통한 정확한 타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만 해도 3%대에서 움직이던 알트코인이 오전 10시에 특정 거래소에 대규모 매집이 들어오면서 25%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걸 미리 포착하고 진입 타점을 잡았던 분들은 몇 시간 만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이처럼 중요한 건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입니다. 지금 저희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매일 아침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을 분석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분석 내용은 단순히 이 종목 좋아 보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표 분석 MACD, RSI, 거래량, 이평선 흐름 등등 호재 뉴스와 트렌드 흐름, 시장 자금 유입 흐름, 이런 다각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별하고 진입 구간, 목표가, 손절선까지 함께 제시해드립니다. 단타가 어렵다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실시간으로 알림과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누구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정보가 구독자 전원 100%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유료 리딩방도 아니고 가입비도 없고 광고도 없습니다. 그냥 정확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시장을 같이 분석하고 서로 성투할 수 있도록 돕는 커뮤니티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이 아이디로 검색만 해주세요. 문자로 간편하게 참여하고 싶으시면 010-9959-6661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주시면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정보방을 통해 하루 수익 5만 원, 10만 원, 많게는 100만 원 이상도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소액으로 시작해서 수익을 늘려가고 싶은 분들, 큰 돈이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싶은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한 추천방이 아닙니다. 전략 중심, 근거 기반의 실시간 분석 제공방입니다. 그리고 매일 제공되는 분석은 그날 당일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만을 선별하기 때문에 괜한 장투로 물리는 일 없이 짧고 굵게 수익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혹시 나 같은 초보도 가능한가요? 라고 고민하신다면 답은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당신에게도 수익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소극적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그리고 꾸준한 수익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